여러분 채팅 좀 못 읽어드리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거 이겨야 되니까. 이겨야 되니까 제가 이거 혹시 못 읽어드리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저도 이게 지금 루나토리움 바뀐 곳을 처음 와보거든요. 저도.
해 받으시고.
상대방 못 보나 이제? 이 상대방 못 봐요? 이제? 왜 안 봐지지?
승별이 내려오지 마. 승별아. 그냥 위에서만 위쪽 베이스 끼고 어, 올라오는 놈만 잡.
어, 혹시 다들 이거 받았습니까? 아, 받았습니다. 말 가면 됐구나. 캐 두 개잖아요.
이,
캐 두 개.
아니 이제 잡는 게 아니라며 여러분.
네 명이 다 사수하고
뭐 이십 분 동안 그냥 싸우는 거 아니야.
어.
밖에
네, 맞아요.
나 벨트 먹어야 돼 여러분. 나는.
클릭 존나 하는 거예요.
이십사
싸우는 거.
클릭, 클릭 존나 하는 거예요.
그냥 검성들 마도들 치유 둘이면 제일 그냥 무난하게.
아, 클릭만 뭐 존나 시 하면 된다는데 이분들이.
<laughs> 공호적하고 장비 한 번씩 다 그냥 확인해 주시고.
와
요즘 봉원 들어오면 켜지더라.
음.
이야, 씨, 깡짜리도 있지.
스펙 뭐. <laughs> 나중에 저거 뭐야 변환 다 되고 나면은 마스터 세팅이랑 정확 세팅 하셔야겠다. 한번 했어요 저분이. 한번 한번. 채팅방 못 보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.
바로 나가요.
어, 안 보여 상대방이?
위에서 자리 잡아. 톡톡님 바로 클릭. 바로 저 교전 들어갈게요. 바로.
네.
자, 분리분리 일 번부터 바로 들어갈게요.
일 번 갈 거예요.
나머지 일 번, 일 번, 일 번 공수예요. 이 번.
점사. 침묵이에요.
그리고 좀만 더. 고독의 전보.
이 번 공조.
고독의 전보 지워진 거야, 전보 고독아.
가요.
아니요, 안 지워졌어요.
아직 안 지워졌나? 멀어서.
다이.
이 번 다시.
동시에 교가. 와 이것도 골 때리네.
이 번 땅이에요, 땅.
오케이. 삼 번, 삼 번. 자, 삼 번 가세요. 삼 번 가세요. 땅이면 버려, 땅이면 버려.
풀렀어요.
아, 죽을 것 같은데. 견제 안 하면. 일 분 일어났는데.
아씨. 마이크 켤게요. 일 번 일어났어요.
예, 일 번이요. 예.
일 번 위에 있어요, 위에.
오케이. 순결이 위로 있어. 순결이 위에 있어.
이 번 잡을게요, 이 번.
어.
배지 끝났어요.
예.
철벽, 수호, 이 번 잡았고, 삼 번 때릴게요.
일, 일 번 나왔어요.
예.
일 번 나왔어요, 일 번.
사 번 도망가요. 삼 번 공포.
예, 치유 제가 물고 있어요, 치유.
일 번 다이.
일 번 다이.
삼 번 잡았고요.
이 번 가요, 이 번.
이 번 일어났어요.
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사 번 개피.
코버 부활 땡겨요.
점사죠, 점사. 순결아, 점사.
어, 알았어.
코버 부활 땡겼어.
이 번 잡았어요.
이 번 다이, 이 번 다이.
이 번 다이.
일 번 일어났어요, 일 번.
사 번. 예, 일 번 바로 잡아주시고.
예.
일 번 잡.
침묵.
치유는 계속 물고 있어요, 치유는. 치유 버리고 온대.
사 번 개피요.
오케이, 바로 육 번, 바로 육 번.
침묵이에요.
소통님 계속 클릭해줘, 소통님은 여유 될, 될 때마다.
묶었어요.
저 가운데 거 클릭하고 있어요.
공해제 클릭하고 있어요.
저희 그냥 여기서 대기하고, 나오는 놈은 바로 끊을 준비만 합시다. 소통님만 거기 계셔. 소통님만 있어요. 저 대가리 디미는 놈부터 죽일게요.
손가락 다 클릭하세요.
제 폭탄이랑 이제 지연, 그 뭐야, 속박 폭탄 나와요.
뭐야, 뭐, 뭐 클릭하고 뭐 하는 거야, 이거. 뭐 모르겠어, 나는. 잡느라 그냥 정신만 없고 모르겠어.
이렇게 또. 자, 여기 슬로우 이용할게요.
뭐야, 점수 계속 올라가.
물, 물, 물 슬로우 이용할게요. 자, 사 번, 사 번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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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 go.
예, 사 번. 사 번 딸.
저점사.
바로 이 번 물어주세요, 군림보님.
침묵.
나머지 일 번. 고독이 전보.
이 번이요?
네, 이 번. 진짜 정령을 물어주세요. 저희가 잡을게요.
예.
대비님하고 저희가.
저 굴, 저 굴렀어요.
죽변이지만.
아니, 아니요.
그 저보고 이 번 부르라는 거잖아요.
공절이에요. 저 공절이에요.
예, 예, 정령,
이 번
이 번
저 혼자 굴른 거.
정령.
잡았어요.
개피, 이 번 다이.
일 번 때릴게요, 저.
저 혼자 굴른 거.
네, 일 번. 순결이하고 대비님하고 저하고는 분수 삼 번.
일 번 잡았어요.
우리 삼 번.
삼 번.
예.
저 면제.
삼 번 개피.
소통님은 계속 클릭.
아, 육 번이 가운데 거 클릭했다.
네, 육 번. 네, 그러니까.
저 다시 클릭할게요.
아니, 나는 이제 정령님 쓸 것 같으면 맞춰서 그냥 회계를 켜놓잖아요, 여러분.
아, 재미없는데,
군림보님한테 정령 맡기고, 우리 나머지 분들이 분수 하나씩 땁시다.
나한테 점사가 안 들어오니까.
일, 삼 번 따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어차피 원추라 못 버티니까.
이 클릭만 하면 되는, 되는 것 같은데, 그냥? 이상해. 뭐 클릭, 클릭하는데 계속? 얘, 그, 아니, 클릭을 하면 이게 점수가 계속 올라요, 이거.
맞아요. 클릭만 하시면 돼요.
어, 그냥 집 지키기, 아, 그래, 그래.
사 번 마찬가지로 정령 일 번 은신.
집 지키기야, 집 지키기. 난 이제 이 번, 이 번. 저한테 이 번 마킹 시켜줬거든요.
여기도 슬로우 이용하지, 슬로우. 슬로우 이용하면 되니까.
이 번만 좀 잡을게요.
네. 요번에 이 번 보세요. 전, 전체 다 이 번 go.
예요.
네, 이 번 물어주시고, 나머지 일 번 다시 일 번부터. 소통님 수갑 들어갔어요, 일단. 순결이 일 번.
일 번 뛰었어요.
네. 일 번.
침묵.
일 번 돌아요.
네, 오케이. 계속 일 번.
이 번 공중, 이 번 공중.
계속 일 번.
일 번 너 빼.
예, 계속, 계속 일 번.
아이고, 잡는다.
저 같이 일 번 갈게요.
일 번 개피.
아, 공성강이랑 아빠가 무지하게 도네.
공절, 공절. 캔슬 못 시켜요.
공절, 예.
저 혼자 골랐어요.
아, 소통이 죽었다.
저 일어날 수 있어요?
예, 오케이.
그냥 이, 이 번 잡을게요.
이 번 다이, 이 번 die.
예.
한번 걸렸어, 걸렸어.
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컷, 일 번, 일 번, 일 번,
Die, die, 이 번 다이.
예, 일 번, 일 번.
일 번, 일 번. 예.
너 점사 들어와요.
일 번, 일 번, 일 번. 예, 이 번 일어났어요.
작게 치울게요.
다시 이 번, 다시 이 번.
승별이 힐거리 안 나와.
잠깐만, 잠깐만요.
이 번 잡았고요.
일 번 컷, 일 번, 다시 일 번.
저 침묵. 저 점사.
죽었어요.
어, 고독이 좀만 버텨봐. 고독이 추가. 육 번 클릭한다. 육 번 클릭 못하게 하면 계속 막고 있어요, 이렇게.
일 번 잡았고요.
일 번 다이.
네, 다시 삼 번. 삼 번, 삼 번.
저 석상 타고 나올게요, 이제.
어, 어, 다시 나와, 다시 나와. 삼 번, 육 번 되지. 삼 번 가도 돼, 삼 번.
사 번 클릭해요.
예.
이 번. 아이고, 죽었어요.
네, 오케이. 뺏겼어. 다시 삼 번, 다시 삼 번.
아, 돼지 쓸 걸 그랬나?
일 번이 일어났어요. 이 번 왔어요. 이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이 번.
자, 모여서 같이 가야 될 것 같아. 모여서. 모여서 같이. 가운데 타지 마세요.
아우, 야.
가운데 타지 말고, 모여서, 모여서.
어, 내가 돼지 쓸걸. 어우, 이거 그냥 무조건 이길 줄 알고 돼지
대빈이 빠져, 그냥. 대빈이 그냥
아,
안 썼었는데.
빠져.
예, 예.
되겠어, 그냥. 응, 빠져. 승별아, 위에서 때려. 애들 올라온다. 승별이 뒤로 빠지고, 한 번 올라오잖아. 야, 앞에 붙는 놈부터, 붙는 놈부터. 가요. 이 번 갈게요, 이 번. 다, 다 같이 이 번 다 같이 당겨놨어요.
예.
한 번 더 당기, 한 번 안 당기게, 안 당기게, 오케이.
이 번 다이.
다이.
일 번, 바로 일 번.
그, 제가 치유 괴롭힐까요? 개빈이가?
대빈이, 아니, 이게 점사, 대빈이 점사.
아, 네네네.
치우 제 버려도 될 것 같아. 삼 번. 일 번 갔어요, 지금 삼 번.
삼 사.
사 번 묶어놨어.
삼 번 다이.
사 번, 바로.
사 번.
소통이 클릭.
네.
이렇게 승별아, 너 위에 있다가 거리 안 나오면 그냥 너한테 붙는 놈 잡어.
침묵.
사 번 그냥 대진대 칠게요, 계속.
육 번, 육 번 다이요.
오케이. 목, 목, 잡목.
야, 이제 로또가 그냥, 여기 이거, 이게, 이 지키기네요. 점수 차이 봐, 여러분. 이만 이천 점이야, 우리. 여기 한 번 밀리면 점수 차이 때문에 못 이겨.
이 단계 클릭하고 있어요.
여기 밀고 와야 되네, 그냥.
클릭 돼, 거야, 아마.
이 클릭하면은 이거 뜨면 이거 먹으면 또, 아, 이거네, 이거 계속. 해제하면 여기 먹고, 이거 뜨면 저거 또 가면 또 점수 오르고, 다시 이거 또 까면은 또 뜨고.
아요. <clears throat>
자, 오 번 갈게요. 오 번, 오 번. 오, 뭐했냐, 오 번.
저 수면.
오 번 불사. 자, 다시 가운데로 갑시다. 가운데 가서 싸웁시다.
이 번 나왔어요.
사, 사,
네.
이 번
사 번 개피입니다.
전보.
뛰었어요.
네.
사 번 개피.
네.
특성님 점사.
오케이. 이 번, 이 번.
저 다시 수면.
계속 이 번.
이 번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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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네, 일 번, 일 번.
저 수면 오 초.
애들 속박.
제 폭탄 쐈는데 안 죽었어요.
일 번 충이 뺐어요.
아, 네, 굴러요. 오케이.
이 번 돼지 끝나가요.
네. 보다가 형 힐.
저 이 번으로 돌릴게요, 다시.
저, 저 침묵이요.
아, 죽었다. 나 총 맞았다.
저 직변.
이 번 공중. 이 번 잡았어요.
예, 일 번, 다시 일 번.
일 번 때리고 있어요.
일 번 충이 없어요.
고독이 다시 와, 고독이 다시 와.
일 번 충이 없어요. 일 번 돼지.
오케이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 다 죽었네.
오, 뭐 맞았다.
빠질게요.
예. 순결이 위에서 계속 때려.
육보 클릭 중.
자, 가운데 찾아, 고독이 가운데 찾아.
아, 죽었다.
가운데로 다 모여주시고, 그쪽에 붙는 놈 있으면 잡아주세요. 일 번부터 가자.
마비.
아, 안 되겠다.
모여서 하죠, 모여서, 모여서.
예, 모여서 가야 돼, 모여서.
네.
위로 가서. 모여서 가야 돼. 네, 갑시다.
이번에 들어갈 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주방 올려드릴게요, 처음에.
예, 알겠습니다. 자, 돌아서 위에서 이 번 좀 잡아주세요.
아, 제가 이 번 제가 틈사갈게요, 바로.
네, 저희, 일, 예, 예, 이 번만 잡아주세요.
가실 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주방 먼저 드릴게요.
예, 자, 고 할게요. 예, 예, 다 오시면.
자, 오셔, 오셔, 다 나와주세요. 네, 고.
고, 고. 우리 저희는 일 번부터.
예.
가요. 자, 자. 계속 일 번 잡아주세요, 그냥. 폭풍이 클릭.
하고 있어요.
예. 아, 굴렀어.
저 굴렀어요.
예, 나도 굴렀어, 또. 아, 또, 아, 네, 밀고 썼어.
이 번 공중. 충이 뺐어요, 이 번.
예, 예.
힐 다 들어갔어요, 이 번한테.
대비님, 대비님 일 번 잡아줘야지. 대비님하고 순결이하고.
우리 치우님 죽었어요.
네네네네.
예.
저 색상 타고 나올게요.
어, 지금 들어갔어요. 전부 들어갔어요, 저기.
네.
음. 아. 우린 일 번.
일 번 개피.
넉백 시켰어요?
일 번 컷, 이 번.
이 번 충이 없어요, 지금.
예, 이 번. 자, 이 번. 애들 넉백.
이 번 개피.
컷, 삼 번.
다이.
삼 번 뒤에 있잖아, 삼 번 뒤에.
사 번 갈게요.
예.
저 침묵.
속박.
사 번 넉백.
예.
저 치유 까고 있어요, 저.
오케이. 속통이 계속 클릭.
사 번 딸.
예.
잡았어요.
육 번도 됐다.
육 번, 육 번 재워놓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잡자, 잡자. 아, 그래, 잠깐만. 잠깐, 그만, 그만. 승별아, 재워봐.
아, 아까 재웠잖아.
아, 뭐 한다고?
재웠다고, 아까 전에.
음.
좀 전에 재웠다고 썼다고.
싸워, 싸워.
와, 이거 집새끼, 집새끼.
야, 쟤네 점사 들어오니까 아프네.
봉, 봉인해제, 봉인해제.
고독이 금방 빠지긴 하네.
나와요.
응. 아니, 해제가 안 돼, 이거.
저 또 이 번 까겠습니다, 저.
예, 이 번이요. 저희는 일 번. 다시 저희는 일 번. 고독이 잔다.
저도 자요.
대역.
얘네들 풍 받았어요, 풍.
예, 주보.
대역 깼고.
예. 우리 일 번 잡아줘야지 돼. 일 번 넉백. 일 번 컷.
신발 다해요.
일 번 다이.
이 번.
예.
승별이 다시 와.
예.
이 번 잡았어요.
이 번 컷.
이 번 다이.
삼 번.
저 오 컷 할게요, 그 다음에. 저 오 번 때리고 있어요.
예.
일 번 일어났어요, 일 번.
전 치유 제가 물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일 번 잡아줘. 일 번 잡아줘.
예.
치유 됐다. 치유 컷. 어, 노컷, 노컷, 노컷.
일 번 딸. 일 번 딸, 완전 딸.
예.
팔사.
치유 되지.
예, 잡았어요.
오케이. 삼 번. 대빈이 바로 삼 번 가죠. 삼 번 없네. 사 번.
침묵.
삼 번 있어요.
예, 오케이.
삼 번 다이.
예, 돼지 빠졌어요.
이 번 때릴까요? 이 번?
예, 이 번, 이 번 있어, 이 번. 오케이, 이 번.
육 번 클릭 중.
육, 승별아, 육 번 재울 수 있겠어?
가, 제가 가운데, 어, 공절.
아, 굴렀어.
콜러스, 콜러스, 콜러스.
와, 마주 높나 보다.
죽겠는데?
학살 쓰는데 부담이 나네, 나한테.
오 번을 재워야 돼?
이 번 중앙에 있어요, 이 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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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오 번 잡고 있어.
저 직변.
이 번부터 잡아주세요. 이 번부터 가주세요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사 번 클릭 중.
이 번 직변 썼어요, 저한테.
육 번 재워, 육 번 재울게.
사 번 클릭 중.
오케이.
육 번
사 번, 사 번.
오케이.
재웠어.
육 번 재웠다고? 오케이.
어. 아, 풀었다.
사 번 막았어, 클릭.
이 번
충의
오 번
일어났어요.
상태, 충의 상태.
치유가 살아있으니까, 오케이, 예.
결계.
이 번 돼지.
계속 클릭은 막고 있어요.
돼지의 교감, 이 번. 이 번 버릴게요.
예, 이 번. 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돼지, 돼지. 버려, 버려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왔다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원덧.
일 번.
애들 계속 막고 있어요. 일단
이 번
일 번 침묵, 일 번
클릭은.
돼지 끝났어요. 이 번 돼지 끝났어요.
침묵, 일 번 침묵.
예, 이, 오케이.
측변 두 개 다 저한테
이 번,
저 침묵.
썼어요.
다시 이 번.
일 번 잡았어요.
대비님하고는 일 번 잡고 이 번, 이 번 가. 이 번 가고 바로, 어, 고독이 전보.
저 침묵이요.
애들 속박. 어, 삼 번.
저희 창가 올렸어요, 이렇게.
일 번 일어났어요.
육 번 재울게요.
예, 삼 번 돼지.
일 번 컷.
삼 번, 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
이 번 일어났어요.
육 번 재웠어요.
번, 이 번.
육 번 재웠어요.
오케이.
이 번 컷.
저 침묵.
예, 삼 번.
어, 고생 내 때리네.
아,
아, 삼 번 가주시면 돼요. 삼 번.
이 번 일어났어요.
육 번 컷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.
이 번, 오케이, 이 번, 다시 이 번.
침묵이에요. 아, 굴렀어.
불렀다.
굴렀어요. 일 번 개피.
자, 다시 이 번 잡고 바로 일 번 바로 가자. 이 번 잡고 바로.
예, 이 번. 이 번 더 빼.
컷, 일 번 바로 컷. 일 번.
예.
아, 뭐야, 이 검성이 부끄러워.
오, 다 죽으셨네.
일 번 개피, 일 번 개피.
자, 일 번 가지. 어, 오케이. 승별아 일 번 마무리 해줘.
아, 죽었다, 씨. 다이.
잡았어요.
오케이. 이 번.
삼,
삼 번, 삼 번, 삼 번 가자. 삼 번.
이 번 마을로 갔어요.
네, 삼 번, 삼 번 가면 삼 번.
일 번 일났어요.
일 번 일어났어요. 일 번. 일 번 딸.
네, 일 번.
일 번 다이, 일 번 다이.
오케이. 오케이. 삼 번.
잡았어요.
이 번 가죠.
이 번 왔어요, 이
이 번도
이 번,
번 왔어요.
나왔다. 이 번도 나왔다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일 번. 이 번 다이.
바로 삼 번. 버리고 오 번.
오 번.
점사요.
네.
일 번 일났어요.
승별이 추가.
일 번 개피. 다이.
오케이, 컷. 삼 번.
삼 번 딸피.
네.
죽었어요, 승별.
승별이 다시 와, 승별아.
공좀 뽑아. 충이 없어요. 마무리, 마무리.
네, 컷. 자, 일
이 번, 이 번, 이
저 부활해.
번, 다시 일 번, 일 번, 일 번.
번. 이 번, 이 번 왔어요. 이 번 왔어요.
예, 이 번. 오케이, 오케이, 이 번.
고독주민 맞아요.
대역, 대역.
고독주민 점사.
공절 캔슬. 마비.
예, 오케이.
깡정 대역이에요.
예.
아, 맞겠다, 공절.
저, 직변.
공포.
예, 이 번, 이 번.
주민 점사.
피문어 나왔어요. 피문어 나왔어요.
저 직변이 직변.
승별아 바로 딜해. 예.
어.
아, 굴렀어요. 공절. 나 혼자 맞았다, 공절.
이 번 컷.
다이.
예, 오케이.
이 번 컷.
일 번, 바로 일 번. 바로 일 번. 형님 버텨주시고.
일 번 돼지 끝나가요.
다시 와.
잡았어요.
예, 삼
이 번 다이.
삼 번.
번. 클릭하려고 아주 그냥 공격 쳐갖고.
이 번 일어났어요. 이 번, 이 번.
예.
사 번 돼지, 사 번 돼지.
뭐야, 이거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저 속박.
전원 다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뭐야, 이거. 루나토리움에 가보고 뭐야.
죽었어요.
다이. 아, 아니다.
예, 삼, 이 번 살았어. 아직 살았어.
이 번, 이 번 살았어요.
예, 실 못해요, 지금 치유.
주민도 죽었어요. 고독주민, 고독주민 부활 좀.
한 번 클릭 중.
이 번 아직 살았죠. 오케이. 삼 번, 삼 번, 삼 번 딸피.
치유는 부활하고 있어요.
네.
시험 풀었어요.
바로 일 번. 삼 번 잡고 바로 일 번. 애들 넉백.
일 번, 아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저 뛰어나올게요.
애들 넉백.
이 번 일어났어요.
예, 이 번부터, 그래, 이 번부터.
저 육구 풀어주셔야 돼요. 육구.
아우, 씨. 예, 죽었어요. 치유 죽었어요.
아, 친구 또 났네.
다, 다시 올게, 나 다시 올게, 다시 올게. 일 번부터 가주세요.
이 번 갈게요, 저.
예, 이 번, 이 번,
이 번 개피, 이 번
예.
이 번 가자, 이 번 가자.
개피.
이 번, 오케이, 이 번 가자, 이 번.
아, 존나 때리.
이 번 다이. 아, 씨.
다이.
다이.
일 번. 고독이 형이 전부 줄게, 먼저.
저 침묵이요.
전부. 오케이.
삼 번 개피.
일 번 컷. 삼 번.
삼 번, 삼 번.
사 번. 네,
어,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콜드 게임인가? 삼만 점이 콜드 게임인가?
사만 천 점 되면 끝나더라고요.
네, 다음에 뵐게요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뭐야, 이거. 뭐 개싸움이요, 이거. 이 뭐, 아니, 뭐.
엔씨톡을 종료합니다.
나는 클릭을 안 했거든요, 여러분.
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이거, 여기 계셨던 분들이 아셔가지고 클릭을 하신 것 같아요. 아, 밥 질주 안 켜졌어. 아, 저 너무 집중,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너무 집중했어요, 저. 민폐대 하면 안 되니까. 야, 근데 캐릭, 여러분, 느껴지지 않아? 존나 센 거? 느껴지지 않아요? 존나 센 거 방금? 캐릭이 존나 센 게 느껴지지 않아?